네, 대회 한다고 해서 다른 게 멈춘 건 아니고 다른 기계는 또 계속 돌아가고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K존입니다. K존의 K입니다. 네, 100% 뽑히는 뽑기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이것이 바로 100% 뽑히는 뽑기입니다. 네, 인형은 아니고요. 네, 인형 뽑기도 요렇게 무조건 뽑힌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네, 초코우유 뽑혔습니다. <laughs> 뽑혔네요. 네, 뽑기 참 쉽죠? <laughs> 그러니까 요 정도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죠? 자, 과연 얼마 만에 나올지. 자, 얘를 잡아봅시다. 이게 안 보이네. 오? 엥? 아, 6이네. 이렇게. 6이다. 어이! 벌써 3개. 빠른데? 아, 어려운데? 6이 안 되네. 아, 어려운데? 아, 이거 완전 힘들다. 아, 아, 힘든데. 이거 어느 측면? 딱! 뭐야, 이거? 아, 어렵다. 이거 참 안 되는데. 아우! 아, 이건 뭐야?
오! 아, 힘들다. 아, 망했네. 안 돼! 오! 얘를 잡으면 안 돼! 이거 안 되네. 여기 6이 생겼다. 아, 그럼 얘만 하면 되는구나.
내일 오세요? 맨날 출근?
아!
주말이니까 출근해야죠.
아. 미쳐버리네. 아, 여기는 못 쳐버렸어. 아, 어렵다. 도구를 맞춰야 되는데. 응? 4? 아, 끝나버렸어. 끊어버려. 2번. 2번을 맞춰봅시다. 때려. 아, 5번이.
2가 안 되네, 2가.
2가 안 되네. 얘 라인. 아, 어렵다. 망했는 것 같은데.
B를 건들면 안 되는.
근데 내 맘대로 안 되잖아. 5, 6, 1. 망했네.
그래도 6, 6 3개, 6 3개다.
6이 많은데? 그래도 안 건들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아들
아! 아, 어렵네.
오, 2. 오, 2 3개.
그럼 얘를 해서 마지막 방을 한번 잡아보자. 어? 아. 에? 뭐야?
쉬어요. 오른쪽으로 더 가야 돼. 오른쪽.
아. 답이 없다. 뭐 해야 되는 거지?
오, 2.
오! 2, 4개 남았어.
오, 2 4개.
오, 세 개만 하면.
눌러서.
아, 존나 웃긴다.
진짜 잘.
아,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아, 저렇게 누르는 스틱을 누르는 거구나.
아, 누르는 거야. 혹시 끝났네.
하면서
잠깐만.
일단 그 흰색부터 D로 만들어.
어, 죽었어.
떨어지라고 뭐 놔둔 건데 뭐 떨어지겠어. 그러니까요.
오, 있다! 하나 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남았다, 노란색.
스릴 있죠? 네? 스릴 죽이지 않아요? 주사위?
아, 존나.
하나 남았다.
근데 사람들이 1,000원 갖고 이거 다 맞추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 아, 진짜.
아. 끝났어, 끝났어.
사람들이 이제 이걸 어떻게 맞춰, 1,000원으로. 1,000원으로 이거 어떻게 맞춰.
최소 5번인데.
그잖아요. 인형을 나쁘게 주는 것도 아니고 주는 거지.
다른 거 건드면 안 돼. 오! 됐어! 됐어! 됐어!
아, 성공! 저희 성공했습니다.
아, 이거 저거 고르셔도 돼요, 이거.
자, 2번. 아, 저쪽이야?
아, 고르셔도 되고, 저거 갖고 가셔도 되고.
저거랑 여기.
아,
저는 1번 정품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횟수 6회 남았고요.
6회는 5,000원 돌려드릴게요.
6회는 오케이. 사장님 돌려주신다고 하는데, 네, 상품은 뭘로 하지? 아, 뭐 지금 윈라인만 되는 거예요?
예.
뭐가 좋은 거야? 제일 비싼 게? <laughs> 제일 비싼 게 뭐죠?
비싼 거는 3세대 비싸긴 한데, 저쪽에 뭐, 야구리나 저런 게 비싸긴 해요.
네.
근데 인기가, 그건 가품이고, 예.
지금 저 잠만보 왼쪽 돈 어때요? 왼쪽 거? 잠만보 왼쪽 피카츄?
아, 그것도 괜찮아요.
아, 그럼 저걸로 주세요.
저걸로
네. 네.
와, 인간 승리다.
2번 맞췄습니다. 네, 사장님께서 돈도 남겨주신다고 하시고 정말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와,
와, 이게 될 줄 몰랐어. 진짜. <laughs> 어?
와.
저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 얘 말고 저기 오른쪽에 왼쪽.
아,
털실. 와, 이게 됐죠. 아, 이제 지금 한 3만원 정도 된 것 같아요.
얼마 만에 했어요? 아, 진짜요? 아까 저도 했는데 방송용 찍으신 거예요?
예. 아, 네?
방송용으로 찍으신 거예요?
아니요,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하시는구나.
감사합니다. 네.
아, 드디어.
네, 이렇게 뽑았습니다. 성공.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저기, 소일장 어디?
네, 이렇게 정품이고요. 그 다음에 사장님께서 이렇게 5,000원도 남겨주셨습니다.